우와.
소스랑 먹었어? 먹었어.
아, 안녕하세요. 제가 1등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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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주 예술인데 생긴 게?
조심히 오세요. 전 여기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예.
저거 가져왔냐? 신분증?
아니, 저 지갑을 아예 친구네 집에 놓고 와가지고.
네, 갖고 왔어요.
그럼 뭐
등본 띄어야 된대요.
저 비행기 저 창문 옆자리입니다.
아직 그런 게 설렐 나이야? 창문 옆자리가 설렐 나이구나.
이렇게 사진 딱 찍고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비행기를 놓치지 않고 탔습니다. 아니 지금 AB 못한 거예요? AB 못한 거예요?
등본을 직원이랑 같이 떼야 된대요. 공항에 노숙자가 됐습니다. 짠.
시작하자마자 낙오자가.
아고자가요. 한 명분의 예산이 줄겠네요.
아니 천년이야 뭐야.
어디 물가에 내놓은 애도 아니고.
아 왜 계속 그 멍청한 걸 얘기하는 거야?
너무 황당하잖아. 파란 쪽을 떼어놓고 온 기분입니다. 제일 신나했었는데 어린아이처럼 낯가려서 옆 사람하고 말도 못할 텐데 쓸쓸하게 지금 어딘가에 하늘에서 여기를 애타게 저희를 그리워하고 있겠죠.
난 괜찮아요.
내가 야, 이런 거 하지 말랬지.
웰컴. 야, 씨, 이거 뭐야? 아, 저 무슨 센스야? 누가 만들었어?
야, 무슨 80년대냐?
엎드려.
내려 이 새끼야, 쪽팔려. 아이씨, 아니야.
당장 숨겨.
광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차량 준비되어 있는 차량 탑승해서 광양으로 이동을 할 건데 멤버가 왜 이거밖에 없죠 저희 지금?
예.
안녕. 환영합니다. 근데 아침에 저희 김포에서 만나지 않았나요?
제가
너무 좋다.
이번에.
너무 반가워요. 너무, 너무 외로웠어. 진짜 진짜 심심하고.
자, 드디어 이렇게 아주 험난한 고생길 끝에 완전체가 모였습니다.
너무 delay 됐어요. 빨리 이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Hurry up, hurry up, move, move.
와, 나 이런 차 처음 타.
저의 이동을 책임져줄.
와, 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왔다.
야, 이거 진짜.
알았어. 아,
나 진짜 한다고.
요구사항이 많아 느껴갖고. 자, 3, 2, 1.
우여곡절 끝에 차를 탑승해서 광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집.
재밌는 거, 비싼 거.
비싼 건 뭐야?
멘트 죽인다 얘 진짜.
5성급.
첫 번째 목적지는 저희가 이제 배알도라는 곳을 갈 건데요.
네?
섬?
배알도. 네.
배알도는 뭐 하는데요?
걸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배 타고 가는 게 아니라.
물을 밟고 지나가나요? 물을 밟고 지나가나요?
<laughs> 물을 밟고 지나갈 수 없죠.
설마 수영해서 가는 거였을까요?
군대 훈련 왔어. <laughs>
난 더 이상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컨텐츠를 찍고 싶지 않아. 믿을 수 없습니다.
불안해 이 새끼야.
아침 식사는 다 하셨어요? 안 하셨을 것 같아서
안 했습니다.
라면을 먹자.
그 광양의 구경 구미 중 그 명인이 만드는
우와, 뭐야.
광양 기정떡.
네, 광양 기정떡. 네, 이게 원래 흰떡이 원조고 흑미랑 쑥으로 만드는 것들이 이제 요즘에 또 나와요.
우와. 우와.
오, 이렇게
그래서
우와. 맛있겠다.
하나씩 드셔보시죠.
오, 그냥 먹게 해줘요? 오, 그냥 먹게 해줘요?
야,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당연히 그냥 먹는 거지.
맞아. 이거 떡 하나
아, 이거 저 PTSD 와가지고
아주 물 들었네.
먹는데.
PTSD.
제작진 다 됐네. 다 됐어.
아니, 다 된 게 아니라
기정떡 좋아요.
기정떡을 먹으시려다가 비행기 놓쳤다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요?
아니요.
저 이제 배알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 야, 되게 뿌띠뿌띠하게 생겼어.
저기가 이제 망덕산입니다.
덕산? 망덕산.
아, 저건가 이건가? 어쨌든
아, 야, 저건가 이건가 하면 안 되지.
아, 이건 아니겠지.
둘 중에 하나 망덕산입니다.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어제 밤에 제 여자친구와 함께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네. 저희 원래 나가는 책자입니다. 안내 책자.
자, 여러분 기정떡 맛있게 드셨죠?
트레킹?
저희한테 이제 미션 하나 진행해야 돼요. 미션 하나 진행해야 돼요. 미션 하나 진행해야 돼요.
아.
등가 교환 뭐 이런 거예요? 한 분씩 이거 뽑아주세요.
그냥 나눠줘, 그냥 나눠줘. 배알도 해변공원 정상에서 사진 찍기.
<laughs>
정상까지 올라가셔야 되는 것 같은데.
아이, 씨발.
정상을 향한 독주. 저는 배알도 해변공원 배알도 글씨랑 사진 찍기.
아, 좋겠다. 시민을 섭외해서 같이 사진을 찍기예요.
다리 위에서 사진 찍기. 에이씨.
빠빠빠빠빠빠. 어, 여기 아니야. 어, 안 돼. 바지가 내려간다.
아, 이거 근데 어디인 거지? 여긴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됩니다. 아, 근데 나 실패할 것 같은데. 이거 도와주실 수 없는 거죠, 찍을 때.
아, 너무 힘든데?
아씨, 왜 이렇게 멀어? 제가 미션을 성공해서 광양 불고기를 꼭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간 데 있지?
이 발인 것 같은데. 이 삼각대로 찍을 수 있는 사진인가요?
10초밖에 안 되는데. 10초밖에 안 되는데.
저게 나오려면 어디다 세워야 되지 이거를? 아, 근데 이거 10초 안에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있나? 잠깐만, 바지를 좀 중대. 바지가 내려간다. 이거 광각으로 찍으면 되잖아. 10, 9, 8, 우와. 어, 신발 젖었어. 이런 건 도대체 누구 아이디어입니까? 아이, 뭐 날씨가 좋네. 다들 뭐하나?
에이씨. 아, 전 된 것 같습니다.
왼쪽 팔 모양이 틀렸어요.
아.
얼미나, 나 한 장 찍어줘봐.
형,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요.
아, 한 장만 찍어줘봐. 아씨, 우리 사이에 형이잖아.
아, 형, 진짜 제발요. 아유, 진짜 가지 마세요.
나 맞을 것 같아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짜 패겠습니다. 진짜 패겠습니다.
전 얼민이가 무섭기 때문에 이렇게 사회가 코로나가 되면서 각박해졌어요. 친한 동생인데 제 자랑 띠동갑이에요. 저렇게 안 보여도. 근데 어떻게 이렇게 팬다는 소리를. 폭력 반대. 저는 간디를 응원합니다.
됐죠? 아이씨, 죽겠네, 씨. 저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요!
첫 번째 미션을 보니까 뭐야, 누구세요?
같이 가요! 저 끝났어요.
죄송합니다. 저 무서운 분들하고 잘 안 어울려서요. 겁이 많아요 제가.
원썬이 올라가셨어요?
중간에 에임이랑 저쪽으로 가셨는데
애인이나 절로 갔어요? 왜요?
거기에 뭐 그네 찾아야 된다고.
그래, 여기 밖에 있는데?
그럼 실패 아니야?
실패죠.
안 갔나? 모르겠어.
아, 나도 저기 섬 가보고 싶은데. 밥을 먹어야 돼요. <laughs> 여기 있네.
에이미 미샤 그네에서 시민과 함께 사진 찍기.
근데 사람이 없어. 일단 그네로 <laughs> 한번 가볼게요. 타야지. <laughs> 아, 진짜 수줍어서 이런 거 말 못하는데.
낯가려서 옆 사람하고 말도 못할 텐데.
아, 차라리 혼자 하는 사람들 부럽다. 아, 민망해. 난 할 수 있다. 강아지, 강아지. 저분이다, 저분. 안 보인다. 진짜 크다. 나 강아지 좋아하는데. 일로 와주시지, 제발. 제발. 근데 강아지를 잡고 있을 데가 없구나. 그네 타면. 한번 말해볼게요, 그래도. 아, 너무 멀리 가시는데. 다. 아, 신발 새 건데. 아, 내 신발. 괜찮습니다.
아, 쟤네들 아까 막 뛰어갔잖아. 저기 가고 있잖아? <laughs> 나는 걸었는데.
타이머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괜찮으시면 혹시 미션 중이라 사진 한 번만 앉아 계시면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한 분이 찍어주시면.
언니가 타. <laughs> 내가 찍어줄게.
네. 아, 네, 부탁드릴게요. 여기 저희 음악하면서 이제 이런 컨텐츠 같이 하고 있는 거 있는데 나중에 한번 덕분에 제가 점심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냥 한 번만 딱 찍어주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좋으신 분들을 만나가지고 여자 두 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강아지 데리고 나오고 싶다. 강아지 안 키우는데 <laughs> 너무 공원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아, 신발 새 건데. 새 신인데. 어, 다 와 있어. 어, 뭐야. <laughs> 다 와 있어.
아니야, 천천히 와. 시간 남았어.
어, 원썬 오빠 없네? 아, 있나?
형 정상 갔다 오셨어요?
어.
오, 예, 이렇게 다
아,
오, 다 왔어, 다 왔어.
성공하나요?
쌉성공 아닙니까? 쌉성공?
배, 알, 도.
저는 아이씨.
에이미 실패! <laughs> 미안해, 미안해. 예.
봐, 얘 못 들었냐, 너?
그 여자 두 분께서 도와주셔서 조용!
얘는 아까 사진 찍어달라니까 저 팬다고 했어요.
<laughs> 다른 분이 찍어주셨습니다.
저는
저는 성공해요?
셀카! 성공 기념으로 자축하는 세레머니. 3, 2, 1, 김치!
옷쯤이야.
나 셀카 안 찍었는데.
이 바보야!
아씨.
얼미 빼고 나머지 세 분은 미션 성공입니다.
네, 안 됐다.
와, 씨.
아, 안타깝다. 천하일미 광양불고기인데.
나 이거 촬영하는데 놓고 왔다.
진짜?
어. 나 저기 뭐야, 저기 가서 가져와. 저기 정상 가면 있어.
아니죠. 얼민이가 몇 분 안에서 그걸 갖고 오면 얘도 밥을 먹이는 걸로 해야죠. 얘만 실패했으니까.
집으로 갈게요, 그럼. 저 가서 사진 찍을 거 없죠? 아무 말도 안 하고 갑니다.
어, sweet한 남자.
카메라 찍으시는 게 더 빡셀 것 같은데?
아.
아, 감사해요.
<laughs>
실패 각이다 이거.
얼미나!
미안해. 우리끼리 불고기 먹을게.
야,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저 새끼 그래서 살아있어.
아, 저 못 뛰겠어요.
저 새끼 그래서 살아있어.
온다, 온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뛰어!
1분 30초! 얼미야 빨리 와!
얼미야, 빨리 빨리. 막판 스퍼트. 10초도 올 것 같은데요?
오, 약간 얼굴 노래졌어. 카레 색깔 냈어. <laughs> 저거 산소 부족한 거야. 성공!
와!
에이.
저희 앞으로 책자는 저 차에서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모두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전원 성공을 했습니다.
우와.
그럼 저희는 이제 광양 불고기를 먹으러 가는 건가요? 이거 뭐 먹는 거는 뭐 그런 거 없죠? 제약 없이 먹으면 되죠?
이제 시작해.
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뭔가 그냥 주니까 이상해.
저희 그냥 먹는 거 아니에요.
그냥 먹는 느낌이 들어.
우리 열심히 했잖아.
소다 보니까 덜 익었을 때 먹어도 맛있어요. 덜 익었을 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사실.
아, 아유 고맙다.
냄새 좋아.
야미야미야.
네.
너무 맛있어. 이건 뭐지?
와, 전 파채랑 이게 담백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좀 덜 버려서 빨리 익을 것 같아요.
원래 소고기가 갖고 있는 향하고 이 아주 약간의 간이 되게 잘 어우러져서 와, 이거는 그러니까 진짜 천하일미라고 할 수 있는 생각이 날 수밖에 없겠는데?
언제가 타이밍?
아, 고추도 맛있어.
안 매워요?
아, 광양 불고기가 진짜 맛있어. 이거 뭐 국내산이에요?
아니요, 광양 불고기는 국내산 먹으면 안 돼. 수입산이 훨씬 부드러워요, 고기 자체가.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와서 국내산 먹는단 말이에요. 훨씬 부드러워요. 이런 말도 있어요. 아, 그냥 국내산입니다 하고 호주산 주면 아, 역시 국내산이라 맛있다 이렇게 먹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 설비 왔습니다.
와, 이거 존나 맛있겠다.
이거는 또 광양에 여기밖에 없습니다.
일단 구이하고 이렇게 칼집 내놓은 게 애들이 적당하게 비계가 섞여 있고 아주 그냥 아주 예술인데 생긴 게.
비주얼부터가. 에이미 콜라 줄까?
이거 이제 드셔도 될 것 같은데.
기름장에 한번. 이거 소금간만 돼 있는데도 진짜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다. 기름기 하나도 없네.
얘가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어떤 느낌이냐면 얘가
광양 불고기를 김칫국에 넣어서, 아, 이거 별미예요, 별미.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장으로 좋을 것 같고, 많이 먹어서 느끼할 수 있을 때 요거 먹으면 깔끔하게 내려갑니다. 이게 얼마나 사치스럽습니까? 광양 불고기를 막 있는 대로 때려 넣었어 이거. 에이미가 오늘 제일 맛있게 먹었으니까 한 줄 평.
엄마한테 미안해요. 나만 먹어서.
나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왜 그러세요? 이제 우리 포식도 했는데 다음 목적지는 어디로 갑니까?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오사 제방 사계절 꽃길.
저 무슨 꽃인가요?
에이미 꽃.
이거 다 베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안녕히 가세요.
최대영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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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맛있겠다.
Myself, I am alive, and I soar. Still I run toward the wind and let the challenge.